야, 저 애답이야. 얘 애답인데 어떡하노? 앞에 이겼다 이가. 60m. 어디 가노? Too late, too late. 느려. 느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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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 뒤에 사람 봤어? Oh my God! 이 거를 못 잡아, 너 정말로 이 새끼 에임 똥꾸대기 새끼인가? 와, 얘 닉네임 진짜 미쳤다. 미사일이다, 닉네임이. 그래서 바주카포 쏜 건가? 닉네임이 미사일이요. 사운드. 진짜 이거 존나 존나 빡세네 진짜로. 너 이 새끼 뚝배기 빼라. 너 나 봤잖아. 뚝배기 빼란다고 빼지 말라니까요. 희한하게 뚝배기 빼라면 애들이 뚝배기 되게 잘 빼요. 괜히 쐈나? 저 새끼 뭐야? 왜 안 맞지 이게? Wow! 377m! 캔노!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와, 야, 윈체스터 377m 실화냐? 한 놈 더 있네요. 뭐야? 살아있네, 에임. 한 놈도 이 문을 통과할 수 없는 거지. Red dot 쓸까? Red dot? Red dot 좋다. 저 뭐야? 아, 야, 진짜 자기장 맞으면서 저렇게 들어오냐.
자, 저 아저씨 들어오셔야 되는데. 위에 들어오시려고 저라노. 까짝까짝 되는 거지? 보자, 이 능선이 쪽이니까 요렇게 요 능선에 있는 데가 지금 자리 제일 좋거든. 기가 막힌다 여기 자리 지금. 내가 여기 있으면 1등 무조건 할 수 있는데 지금. 그렇지만 자기장이 일로 안 잡힐 수도 있잖아. 나는 일로 잡혔으면 좋겠어. 이러면은 힘들어져요. 왜냐면은 오른쪽부터 살살살 깎아가야 되거든. 살살살 깎는다 이 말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. 위험이 많다 이거죠. 오른쪽 밑에 사람 확인. 이쪽으로 타고 올라온다. 나이스. 누가 또 야, 양각 잡아줘 그만. 그렇지. 응, 좋아. 오른쪽 아래 한번 체크하고 보자. 얘가 위쪽으로 올라왔으니까 아래쪽은 클리어하다고 볼 수 있는 부분적인 부분이야. 맞지? 아래 동선은 다 클리어라고 볼 수 있다. 요 집에는 사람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아까 저 언덕 뒤 여기, 언덕 뒤 여기 있죠? 봤죠? 아까 내가 때린 놈. 저놈아 저기 있고, 요 언덕 뒤에 있을 끼고. 요 자리 좋네. 저 사람 있죠 저기? 날 빼꼼하고 있죠? 저놈아도 안 걸칠 텐데 여기. 딴 데 볼 필요 없어요. 딴 데 볼 필요 없어요. 지금 정면만 보면 됩니다. 오, 집에 있는 새끼 블랙 존이다 임마. <laughs> 집구석에서 나오셔야 되겠네요. 집에 하나 있었죠. 지금 두 명이 죽었어. 앞에 여기 한 명. 집에 한 명이네. 맞나? 정면 하나, 집에 하나인 것 같은데. 뭐 아씨. 아, 이거 야, 이거 먹으면 미친놈이겠지, 근데 여기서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난 미친놈 되기 싫어. 착하게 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배틀그라운드 정말 잘하고 싶은. 판저 들어. 판저 봐라. 지금 여기서 판저가 제일 좋아. 야, 저 애답이야. 얘 애답인데 어떡하노? 앞에 이겼다, 이거. 60m.
다 들어왔나 이 새끼들. 어? 맛. 어이씨, 막 손가락 다 풀렸다 아직. 막 시작. 나이스. 아, 그렇지. 선빵 필승 아이가 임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찍었어. 아, 똥 마려운데 어떡하지 여러분들.